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오늘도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. 바로 테슬라에서 개발 중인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에 대한 최신 소식인데요. 테슬라가 이 로봇으로 우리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테슬라의 옵티머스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처음 공개되었어요. 일론 머스크는 이 로봇이 위험하거나 반복적이며 지루한 일들을 대신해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테슬라는 옵티머스 로봇이 테슬라 공장에서 작업하는 첫 생산 버전을 내년에 출하할 수도 있다고 발표했죠. 그리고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. 테슬라의 옵티머스 계정에서 이 로봇이 테스트 시설을 둘러보는 영상을 공유했는데 정말 인상적이었어요. 몇 주 전 공개된 비슷한 영상보다 더 완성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이 로봇은 이미 세탁물을 접고 몸을 잘 균형 잡고 목팔 다리를 움직이며 블록을 분류하는 등 섬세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요. 일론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내년에 바늘에 실을 꿰는 것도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했어요. 그리고 이 로봇의 가격은 이만 달러 미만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이는 많은 사람에게 접근 가능한 가격일 수 있습니다. 옵티머스의 등장은 단순히 기술적 진보를 넘어서 우리 사회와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테슬라는 이미 옵티머스와 관련된 예순한 개의 직무를 공고했는데요. 제조 및 테스트 엔지니어를 포함한 다양한 역할이 있습니다. 여러분은 테슬라의 옵티머스 프로젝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로봇이 우리 일상에 가져올 변화에 대해 기대하시나요? 아니면 우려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